오늘은 대분수의 뺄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삼과 사분의 일 빼기 일과 사분의 삼을 풀어야 합니다. 삼과 사분의 일만큼 색칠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삼이니까 세 장 녀석을 모두 색칠한 다음에 일만큼 더 색칠하게 되겠죠. 일과 사분의 삼만큼 빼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빼면 먼저 일, 일만큼 빼줘야 되겠죠. 하나, 둘, 셋, 네 개. 네 조각을 뺀 다음에 세 조각을 더 빼니까 얼마가 남았습니까? 네, 모두 요 녀석 일과 사분의 일, 사분의 일만큼 해서 일과 사분의 이만큼 남았습니다. 우리가 그러면 이거를 수식으로 한번 나눠볼게요. 먼저 사분의 일에서 사분의 삼을 뺄 수가 없어요. 요 녀석에서 요거는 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요 삼을 우리가 나눠주는 거야. 이와 사분의 사. 오늘 공부했죠? 지난 자연수의 뺄셈, 자연수와 분수의 뺄셈에서 와 같이 이를, 아니, 삼을 이와 사분의 사로 바꿔줍니다. 그럼 이와 사분의 사가 되는데 원래 여기 일만큼 남아있죠? 요 일을 여기에다가 더해줍니다. 일을 남았다고 버려줄 순 없으니까 여기서 일과 사분의 삼을 빼주면 먼저 요걸 계산하면 이와 사분의 오가 될 것이고 여기서 일과 사분의 삼을 빼주면 이는 이에서 빼주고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빼주고 분수는 분수끼리 빼주면 일과 사분의 이가 됩니다. 그림과 수식에서 모두 마찬가지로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한 문제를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과 칠분의 이 빼기 일과 칠분의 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과 칠분의 이를 먼저 계산해, 색칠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삼과 칠분의 이를 계산해, 색칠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삼이니까 이 세 녀석을 모두 색칠해야 되겠죠. 자연수 삼을만큼을 색칠합니다. 한 다음에 칠분의 이니까 두 개를 더 색칠해 줄게요.
이렇게 해서 삼과 칠분의 일을 계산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일과 칠분의 오를 빼주라고 합니다. 그럼 일만큼 빼줄게, 선생님이. 하나, 둘, 셋, 넷 빼고 일만큼 더 뺐어요. 그 다음 칠분의 오를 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더 빼게 됩니다. 다섯 개를 더 빼는 숫자를 읽어보면 요 녀석은 일이 되겠죠. 일. 일과 칠분의 일, 칠분의 일, 칠분의 일, 칠분의 일이 될 테니까 결국 남는 것은 일과 칠분의 사가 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시 한번 이번엔 수식으로 나타내 볼게요. 먼저 요 칠분의 이에서 칠분의 오를 뺄 수 있을까요? 네, 뺄 수 없습니다. 그러면 요 삼을 빌려줘야 돼요. 그럼 우리는 이와 칠분의 칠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요 다시 써보면 이와 칠분의 칠에다가 원래 있던 요 이 녀석을 더해준, 더해주고 요 녀석을 빼줘야 되겠죠. 계산 다시 바로 써보면 이와 칠분의 구에서 일과 칠분의 오를 빼주게 됩니다. 그럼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빼주고 분수는 분수끼리 빼주면 일과 칠분의 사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그림으로나 수식으로나 같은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녀석을 가분수로 바꾸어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을 먼저 가분수로 고치면 분모는 변하지 않으니까 그대로 두고 삼 곱하기 칠 더하기 이와 칠은 그대로 두고 일 곱하기 칠 더하기 오가 되겠죠. 계산해보면 칠분의 삼, 칠에 이십일 더하기 이, 이십삼 빼기 칠분의 일, 칠은 칠 더하기 오, 십이는 칠분의 십일이 됩니다. 이 녀석을 십일 안에는 칠이 한 번 들고 더하기 사가 되겠죠. 그래서 일과 칠분의 사가 됩니다. 가분수의 값으로 해도 같은 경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대분수의 뺄셈을 해봤는데요. 그림으로 나타내기, 받아내림 있는 대분수의 뺄셈으로 나타내기, 가분수로 바꾸어 계산하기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